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제가 먼저 말씀을 증거하고 그리고 난 뒤에 성탄 축하 발표회를 갖겠습니다. 성탄 축하 발표회 얼마나 했더니 아주 길대요. 오늘은. 지난번에는 짧았는데, 그래서 아주 짧은 설교지만 엑기스 중요한 그런 말씀들을 저 잠깐 전하고 그리고 발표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41절 말씀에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은 세례 요한의 어머니거든요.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은데, 늙은 나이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이를 잉태하게 했어요. 세례 요한을 잉태했습니다. 뱃속에 세례 요한을 잉태했습니다. 나이가 많지만 너의 친척 엘리사벳이 아이를 잉태하지 않았느냐. 마리아 내가 성령으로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래서 빨리 엘리사벳을 만나러 가가지고 사가랴의 집에 가서 엘리사벳을 만났습니다. 그랬더니 문안할 때, 마리아가 문안할 때 뱃속에 있는 엘리사벳의 뱃속에는 지금 누가 있냐면 세례 요한이 있는 거죠. 세례 요한. 그 세례 요한이 아주 기뻐 뛰놀았다고 그래요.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기뻐서 뛰노는 거죠. 예수님을 알아보고 영적으로 알아보고, 뱃속에 있는 아이가 어떻게 알아볼까? 하여튼 영적인 일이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뭐 별들도 하늘에 떠서 지나가는데 뭘 못하겠어요? 천사들도 보내기도 하고 천사들을 사라지기도 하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뭘 못하시겠어요? 복중이 아니라 태동이 느껴졌다는 거죠. 보통 정상적인 태동은 뭐 임산부들 어머니들이 잘 알잖아요. 복중에 있는 아이가 특별히 막 발로 툭툭 차든지 막 춤을 추든지 하여튼 기쁨으로 막 뛰놀았다. 뛰놀았다. 뱃속에서 뛰놀았다. 그리고 44절 말씀에도 보면 그러잖아요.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복중에 있는 아이가 뱃속에서 막 뛰놀았대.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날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 탄생을 기뻐하면서 축하드리는 이 발표회를 통해서 뿐만 아니라 늘 우리 마음 가운데 이런 기쁨이 충만한 기쁨 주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좋은 일이 있을 때 기뻐하는 거고, 이건 그 다음에 6장 22절 23절로 가면 6장 22절 23절 말씀을 봅니다. 우리 성도의 기쁨은 이런 기쁨이 충만해야 돼요. 22절 23절 두 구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인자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복음 때문에 너희를 미워하고, 예수님 때문에 미움당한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멀리하고 욕하고 이러면 세상에서 너희를 버릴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다. 그러면서 23절에 그러잖아요. 그날에는 기뻐하고 뛰놀라. 이 차원 높은 정말 은혜가 충만한 그런 사람들이 누리는 그런 축복이죠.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 이 땅에 기뻐할 일, 좋은 일, 즐거운 일, 우리 지지해주고 따라주고 아주 칭찬해주고 이러는 사람들이 있을 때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가지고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 나라로 가득 차가지고 하늘의 상급을 생각하면서 그 어려운 핍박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뛰놀 수 있는 그런 축복들이, 그런 믿음으로 성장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부터 이런 신앙으로 성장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산상수훈, 마태복음은 산상수훈이라고 팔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여기 이제 6장은, 누가복음 6장은 평지수훈이라고 그래요. 평지에서 말씀드려서. 그래서 네 가지 복, 네 가지 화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요 말씀 참 읽어보면 마태복음 8장과 비교해서 읽어보면 참 은혜로운 말씀이에요. 웃는 자도 화가 있고 배부른 자도 화가 있고 남에게 칭찬받는 그런 사람들도 화가 있을지어다. 화 있을진저.
그렇게 말씀해요. 그리고 복 있는 사람이 누구냐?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고, 주린 사람이 복이 있고, 인자로 말미암아 핍박을 당하는 이런 사람들이 복이 있다. 네 가지 복, 네 가지 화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도 참 잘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어쨌든 성탄의 기쁨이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임해서 이런 기뻐하며 뛰노는 그런 기쁨 잔치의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다시 돌아오면, 그 다음에 이제 42절 말씀에 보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엘리사벳이 성령이 충만해서 마리아를 만나가지고 마리아에게 축복하는 말씀이야. 네가 복이 있으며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다. 네 태중에 있는 아이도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다른 사람을 축복해주는, 복을 빌어주는 그런 사람, 이 교제가 서로서로 이제 3개월 동안, 석 달 동안 머물다 가거든요. 마리아가 그러니까 아주 가까운 그런 친척 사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 교제를 통해서 아주 믿음이, 엘리사벳도 믿음이 상승하고 마리아도 믿음이 상승하고, 그래서 믿음이 상승했습니다. 상승, 더 좋은 믿음으로 발전했습니다. 이 석 달 동안의 교제를 통해서 서로서로 축복하는 그런 만남을, 축복을 나누는 그런 만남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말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축복을 통해서 영혼들이 풍성해지고 살쪄지고 더 부유해지는, 영혼이 영적으로 부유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만난 영혼들이 피폐해지고 황폐해지고 믿음이 떨어지고 그런 삶이 아니고, 우리도 엘리사벳처럼 성령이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빌어주는 복된 그런 만남이었다라고 말씀해요. 그 다음에 이제 복을 빈 것이 45절 말씀에 보면, 자, 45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지하고 믿은 그 자에게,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천사가 와가지고 내가 성령으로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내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웠지 않느냐. 본래 임신하지 못한 그런 여인인데 6달이나 지났다. 나가면서 천사가 37절 말씀을 마리아에게 들려줘요. 37절 말씀에 보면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다 이루어진다. 능하지 못한 일이 없다.
이러니까 38절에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라. 말씀대로 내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랬더니 이제 천사가 떠나갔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45절 말씀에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성탄을 통해서 주께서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믿는 마리아에게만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믿는 모든 성도에게 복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말씀이요, 말씀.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탄생한다 라는 말씀도 이루어졌고, 또 처녀의 몸에서 탄생한다. 이사야 7장 14절 말씀도 처녀의 몸에서 탄생했잖아요. 또 예수님의 이름은 기묘자요, 모사요, 영존하신 아버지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평강의 왕이라 그렇게 말씀했는데 그 말씀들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처음에는 기뻐 뛰는 그런 기쁨이 성탄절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 엘리사벳이 두 번째는 복을 빌어준 것처럼, 마리아에게 복을 빌어주신 것처럼 복을 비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이루어지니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그래서 이 말씀을 이루어지지 못하고 엘리사벳 또 사가랴 그들이 간구함이 들린지라 너희가 아들을 낳는다. 사가랴에게 알려줬더니 사가랴는 믿지를 못했잖아요. 그래서 벙어리가 돼요. 벙어리. 벙어리. 그래서 10달 동안 벙어리 돼가지고 요한이라 이름 딱 쓰니까 혀가 풀리자마자 찬양했잖아요. 믿지 못하니까 벙어리가 된 사가랴를 교훈 삼아서 우리는 주께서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아멘 해봐요. 아멘. 한 박자를 잘 맞춰서 한번 아멘 해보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탄의 기쁨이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셔서 언제나 핍박이 있고 조롱이 있고 비웃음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상급을 생각하면서 늘 기쁨이 충만한 가운데 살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빌어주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나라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